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화면이나 여러분들 주보에 있는 예, 말씀을 보시고 같이 두 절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 지난주에는 저희가 누구 때문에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눴고요. 화면을 봐주시면 세, 세 부류의 때문에가 있었습니다. 어, 무리들 때문에 예수님께 나아가는 길이 막혔었고, 친구들 덕분에 지붕을 뚫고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고, 그리고 서기관들 때문에 예수님의 권세가 비난받고 기적이 지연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어, 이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어, 중풍병자를 메고 온 어, 그 사람들과 같이 나 한 사람으로 인해 낙심한 영혼들이 일어서는 역사가 예, 일어나기를 선포하고 같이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요, 유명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의 비유입니다. 사실 이 말은 성경에서 시작이 됐지만 교회를 다니지 않거나 신앙이 없는 분들도 이 비유를 잘 들어서 이야기하는 굉장히 유명한 말씀입니다. 요새 제가 에이아이 쓰는 게 조금 재미가 들려서 물어봤어요. 새 포도주를 새 부대가 무슨 뜻이야? 라고 하니까 얘가 알려주더라고요. 네, 이렇게 알려줍니다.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러, 이래요. 새 포도주는 발효가 되면서 그 안에 있는 미생물들이 포도주, 포도 안에 있는 당분을 먹으면서 알코올과 함께 탄산가스를 배출하면서 부피가 팽창하게 되는데, 그게 이제 새 가죽으로 만든 부대자루는 그걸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유연성이 있지만 사용한 지 오래된 부대자루는 그 유연성이 없기 때문에 그 팽창을 감당하지 못해서 결국에는 이게 터져서 포도주와 부대자루를 다 버리게 된다는 뜻이다. 굉장히 똑똑하게 알려주더라고요. 자, 참 대단합니다. 그리고 요거의 가장 일반적인 뜻은요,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요 시대와 같이 낡은 것은 유대교 율법이고 새로운 것은 예수님에게서 전해지는 복음이어서 복음이 율법의 낡은 틀 안에 담길 수 없다라고 우리는 이해하고 받아들입니다. 이게 사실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일 차적인 의미예요. 그런데 사실 이거를 그렇게만 이해를 하면 옛날에 유대교를 향해서 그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이 하셨던 이야기 정도로만 생각이 되지, 이 이야기가 지금 이천이십오 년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어떻게 다가올까라고 하는 거를 고민해 보면 옛날의 이야기로만 치부해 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이야기를 오늘로 가지고 와서 생명력과 경직성에 대한 이야기로 같이 여러분과 어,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부분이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인데요. 사실 요 말씀이 어, 이 이야기의 흐름으로 보면 조금 뜬금없이 좀 튀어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화면을 봐주시면요. 앞에 부분인 마가복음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금식 논쟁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이건 뭐냐면 바리새인들뿐만 아니라 요한의 제자들까지 예수님에게 와서 예수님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다 금식이라고 하는 것을 지키는데 당신과 당신의 제자들은 왜 금식을 지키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혼인집 신랑의 비유로 충분한 답변을 하세요. 혼인집에 온 손님과 그 잔치를 주최한 사람은 혼인집이기 때문에, 잔치집이기 때문에 금식을 하지 않는다. 신랑과 함께 있을 때 무슨 금식을 하냐. 나중에 신랑이 떠나고 나서, 그리고 나서 금식을 해야지 라고 하면서 충분히 답변을 하셨어요. 충분한 답변을 하고 난 다음에 나오는 얘기가 오늘 생베 조각에 대한 이야기와 새 포도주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흐름상으로 보면 이미 답변이 다 끝나고 뜬금없는 이야기 하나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런데 사실 이거는 한 가지 이야기예요. 처음에 이 바리새인들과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예수님 제자들에게 던진 질문에 진짜 의미가 있어요. 화면을 한번 보여주시면, 왜 결정되어 있는 형식을 당신들은 무시하고 따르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 당신과 당신의 제자들은 우리가 조상 때부터 만들어온 거룩한 종교적인 시스템을 왜 거부하고 따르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하신 이야기는 뭐냐면, 금식이라고 하는 행위는 남겨졌지만 그 안에 있는 포도주, 그 마음은 다 잃어버렸기 때문이다라고 답변을 해주시는 거거든요. 형식은 남아있는데 그 내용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저는 이거에 대한 가장 훌륭한 비유를 예, 저의 친구 목사님인 예, 권준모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잠깐 해드릴게요.
화면을 좀 봐주시면요. 중세시대에 수도사들이 모여 사는 수도원에 고양이 한 마리를 기르고 있었대요. 그런데 어, 정해진 시간에 이 수도, 수도사들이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그 사람들 말로 미사를 드리는데, 미사를 거룩하게 모여서 이제 기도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 꼭 고양이가 지 혼자니까 와가지고 거기 와서 야옹 야옹 하고 울더래요. 그러니까 수도사들이 이제 기도를 하려고 하다가 계속 신경이 쓰이는 거죠. 그래서 수도사들이 이야기한 거예요. 자, 우리 이거 당번을 정합시다. 앞에서 기도를 인도하는 그 수도사가 당번으로 해서 내가 오늘 기도를 인도한다. 그러면 그 수도사는 제일 먼저 할 일이 모여서 기도하기 전에 고양이를 바깥에 있는 기둥에다가 묶어두고 들어와서 기도하는 걸로 합시다. 그래서 다 같이 아, 그렇게 합시다 라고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기도를 할 때마다 기도를 인도하는 수도사가 고양이를 목에 줄을 묶어서 기둥에다 걸어두고 이제 안에서 거룩하게 예배를 드리는 거죠. 끝나고 나면 또 풀어주고. 그런데 세월이 좀 지났어요. 그리고 이 고양이가 죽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요? 그냥 고양이 없이 기도를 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게 그동안 쭉 해온 게 있다 보니까 사람들은 새 고양이를 구해다가 목에, 목에 줄을 묶고 얘를 기둥에다 걸어두고 그리고 와서 하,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좀 더 지난 다음에 수도사들도 다른 데 가기도 하고 죽은 사람도 있고 다 바뀌었어요. 그런데 아직도 남아있는 게 뭐냐면 이 사람들은 기도회를 하기 전에 항상 고양이를 목에다가 줄을 묶어서 기둥에다가 딱 걸어. 그것도 시간이 지나면서 거룩한 예식처럼 바뀌었어요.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이 이렇게 가운을 딱 입고 거룩하게 고양이를 잡아다가 줄을 묶고 거기에다가 걸어두고 오는 거죠. 저는 이 비유만큼 굉장히 훌륭한 비유를 들은 적이 없어요. 처음에는 이유가 있었겠죠. 사람들이 금식을 하면서 기도하는 이유가 있었겠죠. 하나님 앞에 그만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그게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형식으로 굳어져 버리니까 금식? 당연히 해야지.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매달리는 이 마음은 어디 갔는지 사라져 버리고 그냥 금식만 남은 거예요. 때 되면 그냥 금식하는 거. 당연히 해야지. 왜 안 해? 나중에는요, 시간이 지나면 이 금식을 지키는 것도 시간대로 딱 나눠서 해가 떨어지는 여섯 시부터 해가 뜨는 다음날 여섯 시까지 정확하게. 그래서 뭐 아홉, 다섯 시 오십구 분까지 막 먹다가 숟가락 딱 내려놓고 그런 거죠. 형식에 말 그대로 그냥 그 형태만 남아버린 거예요. 예수님은 그걸 가지고 이야기하신 게 뭐냐면 너희의 그 낡은 형태, 가죽 부대는 남아있는데 그 안에 포도주는 사라져버리고 없다는 이야기를 꼬집어서 하시는 거예요.
자, 이제 이 두 가지 비유를 같이 좀 살펴볼 볼 텐데요. 제일 먼저 생베 조각의 비유입니다. 여기에서 화면을 잠깐 보면은요, 생베 조각이 어, 이게 라코스 아그나포스라고 되어 있는데 아그나폰이라고도 읽고요, 아그나포스라고도 씁니다. 그런데 앞에는 이제 라코스라고 하는 거는 그냥 천 조각이에요. 근데 뒤에 있는 아그나폰, 아그나포스는 뭐냐면 줄어들지 않는, 새 것의 혹은 길들여지지 않은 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요 이야기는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예, 저도 예, 그 여름에 티셔츠를 입고 예, 건조기에 아무 생각 없이 넣었다가 예, 이게 예, 제 사이즈와 맞지 않게 예, 점점 줄어드는 예, 놀라운 기적을 보면서 예, 제가 살이 쪘나라는 생각을 좀 갖기도 하고요. 특히나 저희 걷기 축제 티셔츠가 예, 지금은 좀 많이 괜찮아졌어요. 근데 예전에는 목은 점점 늘어나고요. 빨면 빨수록 이게 점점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러다 중간에서 만나는 거 아닌가라는 예, 생각을 할 정도로 예, 그런 일들이 좀 있었는데, 새, 새 이 천조각은요, 사실 한 번도 빨거나 손질이 안 된 거는 사실 손질을 하면 할수록 줄어들기 마련이죠. 근데 이거의 또 다른 뜻이 뭐냐면 길들여지지 않은이에요. 저는 이 표현이 굉장히 굉장히 좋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새로운 복음, 저는 요거를 조금 다른 표현을 쓰고 싶어요. 오래된 새 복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시간적으로는 오래됐죠. 그런데 그것이 날마다 우리에게는 새롭게 다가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게 오래된 새 복음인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오래된 새 복음은요, 언제나 항상 새 옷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요, 우리가 이걸 조금, 조금 잘라다가 내 삶의 구멍난 부분을 잠깐 잠깐 메우는 그런 수선용 조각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오래된 새 복음은요, 그냥 그 자체로 완전한 새 것이어서 이거는 조금 띄어다가 갖다 붙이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입는 것을 다 벗어던지고 항상 새롭게 입는, 입는 겁니다. 저는요, 사람들마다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이라는 게 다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지난번에 경로당 봉사를 갈 때, 어, 제가 언제나 항상 경로당 봉사를 갈 때는 굉장히 편하게 갑니다. 가면 여러 가지 일들을 하거든요. 앞에 이제 뭐 마이크가 나올 수 있게 세팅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뭐 소파를 들어서 밑에 있는 거 꺼내드리기도 하고, 때로는 문짝 그 고리 떨어진 걸 고쳐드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다 보니까 옷차림이 좀 편해야 돼서 편하게 입고 갑니다. 그런데 저번에 한번 예, 경로당 그 봉사 때 이 심방하고 날짜가 겹쳐서 제가 가서 세팅만 해드리고 딱 빠져야 돼요. 그래서 제가 양복을 입고 갔어요. 바로 심방을 가야 돼서. 양복을 입고 가서 세팅을 딱 해드리고 이제 뭐 안녕히 잘 계세요 뭐 이렇게 하고 나오려고 그러는데 회장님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어우, 양복 입으니까 목사님 같으시네. 맨날 옷 입고 오는 거 보면 어디서 일하는 아저씨 같더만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이제 하나의 고정관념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이 항상 양복을 입어야 된다. 뭐 맞지요. 예, 대체적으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하는 그 일 때문에 혹은 그 옷차림 때문에 제가 목사인 거는 아니니까요. 말 그대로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하나님께 삶을 드린 사람이기 때문에 목사인 거지, 제가 어떤 일을 하건 저는 목회자라고 하는 자의식이 있거든요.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똑같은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갖고 있는 고정관념이 있어서 목사라면 어떻게 해야 된다, 목사라면 어떤 옷차림이어야 된다, 이런 것들을 갖고 있고, 내가 이걸 바꾸기보단 사람들이 바꾸기를 원해요. 그래서 이 생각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오래된 새 복음에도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 나에게 은혜가 되는 것, 혹은 내 삶에 부족한 것만 똑똑 띄어다가 내 삶을 기우고 싶어 해요. 하나님, 나는요, 내 삶에 구멍난 부분만 좀 메워주시면 좋겠어요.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하나님 좋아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 복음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근데 제 성격은 좀 놔두세요. 하나님, 하나님 말씀 너무 좋아요. 근데 제 삶의 방식은 건드리지 말아주세요. 하나님, 내 삶에 부족한 부분인데 여기 복음을 조금만 이렇게 좀 채워주셔서 너 잘하고 있다고, 예, 어깨 한 번만 두들겨 주시면 제가 열심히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은 우리의 삶 전체를 바꾸는 복음인데, 우리는 그거를 일부만 띄어다가 내 삶의 구멍난 부분만 메꾸고 싶어 하는 거예요. 예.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복음은 기존의, 기준의, 예, 기존의 것에 적당히 맞춰지는 게 아니라고, 새 배 조각을 헌 배 조각에 갖다 붙이는 것처럼 기존의 너의 삶이 바뀌지 않는 그 모자란 부분에 적당히 갖다 대주는 게 아니라고 거절하시는 거예요. 복음은요, 아그나포스, 길들여지지 않고요, 줄어들지 않고요, 타협이 있거나 기존의 것에 적당히 맞춰주는 게 아닙니다. 복음은 부, 부분 수리가 아니라 완전 교체예요. 낡은 옷을 버리고 그리스도의 새 옷으로 갈아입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더 강한 비유로 이야기하시는 게 바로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말씀을 보시면 같이 한번 읽을게요. 시작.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하리라. 아멘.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새 포도주는요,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는, 말 그대로 팽창하는 생명 그 자체예요. 문제는 뭐냐면 낡은 가죽 부대예요. 낡은 가죽 부대에 넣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터진다고요. 근데 새 가죽 부대에 넣으면 그것이 같이 팽창을 해서 포도주도 가죽 부대도 온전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여기에서 저희가 주목해야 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처음, 처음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거는 여기에서 예수님이 이야기하신 새 것과 낡은 것은요, 시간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헬라어에서 새롭다라고 하는 뜻을, 가, 뜻을 가진 단어는요, 두 가지가 사용이 됩니다. 보여주시면 이렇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네오스라고 하는 거예요. 헬라어 말로 네오스. 이건 마, 말 그대로 시간적으로 새 것이에요. 방금 만들어진 어린, 새로운 이런 뜻이고요. 또 하나의 뜻은 카이노스라고 하는 뜻인데 요거는 뭐냐면 이전과는 다른 종류의, 그러니까 질적으로 새로운 것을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은 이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으면 안 된다는 말씀을 이 두 단어 중에 뭐를 쓰셨냐면요. 보여주세요. 시간적으로 새 포도주를 질적으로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사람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는 사실 제가 오늘 말씀을 이걸로 정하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사람이 없다. 우리 일교회 성도님들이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실까? 내가 낡은, 낡은 가죽 부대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까 봐 겁났어요. 두려웠어요. 그런데 헬라어 성경으로 된 이 말씀을 보고 저는 역시 우리 하나님, 예수님이 그러실 리가 없지. 하나님 앞에 시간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질적으로 우리가 새로운가 아닌가인 거지, 하나님 앞에 시간적으로 내가 젊기 때문에 혹은 내가 나이가 많이 들었기 때문에 내가 신앙생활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낡은 가죽 부대다? 아니요. 하나님 앞에서는 그렇지 않아요. 질적으로 내가 새로운 가죽 부대인가? 이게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은 그걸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복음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새롭게 팽창이 될 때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가? 나의 신앙생활과 내가 나이가 많이 먹어서? 아니요. 하나님 앞에서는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무엇이 새 가죽 부대와 낡은 부대의 차이점이냐면 이게 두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데 바로 유연성의 차이입니다. 낡은 가죽 부대가 처음부터 낡은 거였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낡은 부, 가죽 부대도요, 한때는 새 것이었어요. 그 당시에 그 시대의 포도주를 담기에 굉장히 적합한 가죽 부대였어요. 그런데 이게 과거형으로 표현이 되는 순간부터 이미 굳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랑한다의 반대말이 뭔지 아세요? 미워한다, 널 부셔버릴 거야, 뭐 이런 거 말고. 사랑한다의 반대말은, 제가 이 얘기 듣고 야, 이거 되게 신기하다 생각했는데 사랑했었다라고 하는 과거형의 말이에요. 좀 괜찮았어요? 네. 낡은 가죽 부대는요, 새 것을 잃어버렸다는 의미예요. 예전에 내가, 왕년에 내가, 예, 요새는 이런 말로 표현을 하더라고요. 라떼는 말이야 라고 해서, 예, 어, 이거 약간 고급 유머인데, 예, 예, 기억해 두셨다가 써먹으면 괜찮습니다. 라떼 is horse 뭐 이렇게 하면 이거는 라떼는 말이야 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예. 아마 이제, 예, 오래 생각을 하고 묵상을 하시면 한 일주일쯤 뒤에는 웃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 이제 뭐 이, 그런 거죠. 왕년에 내가 어땠다 뭐 이런 거죠. 예. 내가 어땠다 옛날에. 이미 그 안에 포도주는 다 사라지고 없는데 내가 옛날에 어땠었다? 그것만큼 초라한 모습은 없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요한의 제자들까지 예수님의 제자들이 금식하지 않는다고 지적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요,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새 포도주가 부어지고 있는 중인데 제자들이 금식하지 않는다고 그 지적하고 있는 모습이 왜 정해져 있는 금식이라고 하는 형식을 우리에게 따르지 않고 맞추지 않느냐고 이야기하는 그 모습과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새 포도주를 부어주시는 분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말씀에 보면요, 예수님이 행하신 첫 번째 기적, 가나의 혼인잔치죠. 물이 변해서 가장 좋은 포도주가 잔치자리에 앉은 이들에게 주어진 것처럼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늘 좋은 새 포도주를 주시는 분입니다. 이 기적과 관련해서 제가 여기는 일부러 안 넣었는데 좀 멋있는 말이 있어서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쓰셔도 돼요. 예, 그 조지 고든 바이런이라고 하는, 예, 미국의 되게, 아니 미국은 아니 영국의 유명한 문학가가 있거든요. 조지 고든 바이런이에요. 영어로 쓰면 지지 바이런인데 이 사람이 어, 죄송합니다. 제가 기억이 정확하게 안 나요. 옥스포드 아니면 캠브리지거든요. 예. 둘 중에 한, 하나 성경 시험을 보면서 가나의 혼인잔치에 대한 거를 이제 서술하는 거예요. 그 시험을 할 때 이 사람이 안 쓰고 계속 가만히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시험 시간이 모자라게 계속 쓰고 있는데 이 사람 혼자 안 쓰고 있어요. 가만히 골똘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험관이 이렇게 보고 있다가 자네 시험 끝날 때까지 써서 내지 않으면 자네 시험은 불합격이야. 빵점 처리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시험 끝날 때까지 한참 생각을 하다가 한 줄을 딱 쓰고 그 한 줄로 만점을 받은 한 문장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요, 물이 주인을 만나니 얼굴을 붉히더라 라는 말이에요. 엄청 멋있는 말이죠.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물이 주인을 만나니 얼굴을 붉히더라 라는 이야기죠. 굉장히 예, 문학적이면서 멋있는 표현이긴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포도주를 부어주시고 언제나 새 은혜를 부어주시는 주인인데요. 우리는요, 그거를 어떻게 판단하냐면 내 기준을 가지고 그걸 판단할 때가 있어요. 나의 고정관념을 가지고 그거를 판결하는 겁니다. 우리는요, 우리가 쌓아온 신앙의 연수와 나의 나이가 어떻고 이런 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처음부터 중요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날마다 말씀의 기름을 바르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간구하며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유지하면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보여주세요. 네. 이거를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목소리를 맞춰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저는 잘 모르지만 하나님이 하신다면 배우겠습니다. 제 생각과 다르지만 성령이 하시는 일이면 순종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물이 주인을 만났을 때 그 얼굴을 붉혔던 것처럼 우리는 내 기준과 고정관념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면 내가 잘 몰라도 배우고 성령이 하시는 일이라면 내가 순종하겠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 마지막으로 말씀 한 구절을 더 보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마음 말씀입니다. 여기에 보면 예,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죠. 여기에서는 우리의 마음이 어때야 하는지를 이야기해 주시는데 이 마음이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이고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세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나를 비우는 마음, 나를 낮추는 마음, 죽기까지 복종하는 마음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마치고 기도할 때 여러분들이 이 마음을 구하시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낮아지는 마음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정말로 나를 비워내는 마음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죽기까지 순종하는 마음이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새 포도주를 항상 부어주실 때 그것을 넉넉하게 품고 그것을 바깥으로 확장시켜서 나만 그 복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이들과도 함께 풍성하게 나누는 그런 내가 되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넉넉해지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이천 년 전 유대인들을 향한 비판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 오늘을 살아가는 바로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말씀입니다. 복음은 박물관에 박제된 유물이 아니고 지금도 살아 숨쉬고요, 우리의 낡은 틀을 찢는 아그나포스, 타협하지 않고 길들여지지 않는 하나님의 새 포도주입니다. 그 새 포도주를 새 부대에 담고 그것을 넉넉히 담을 수 있는 성령의 기름을 구하고 날마다 새로워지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장자 일 교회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